와, 사진이랑 갭이 많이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사진이랑 비슷하다. 실제로 봐도.
난 사진보다 더 이쁜 것 같은데?
그러게요. 제가 외관이랑 실내를 간단하게 살펴보기 위해서 이렇게 잠깐 주차를 해놓고 나왔고요.
이거 엄청 커졌다.
와, 이거 진짜 커졌네.
이게, 이게 이제 자신감이 이만큼 올라왔다는 거지.
<laughs> 오빠 손바닥이랑 한번 비교해봐요.
그러니까 원래, 원래는 한 요만 하잖아요?
어, 맞아.
근데 지금 한 이 정도 더 커졌어, 양옆으로.
저, 어.
그 자신감이 이만큼 커졌다는 거야.
내 손으로도 거의 안 가려질 정도네. 와, 진짜 크다. 이 헤드라이트랑 이 그릴이 연결돼 있는 부분이 실제로 보면 별로 자연스럽지 않을 것 같았거든? 근데 이게 뭐 같은 색깔이기도 하고 이게 실제로 봐도 막 그렇게 이상하진 않다. 삼각형처럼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삼각대 시절에 그 디엔에이가 살짝 남아있긴 한데 잘 해석을 했죠, 다시.
음, 음, 음.
와, 요런 데도 다 구멍이 뚫려있다.
신경을 많이 쓰면서 만들었다는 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여기 앞쪽 본넷 위에 부분을 보시면 일단 여기
단차가 없어, 이 정도면.
어, 조금 막 크지는 않아.
근데 현대는 원래 단차, 어.
뭐 여기가 살짝 벌어져 있긴 한데.
아니 아니 이거는 원래 이런 거고, 이런 차, 이런, 이런 건 당연히 원래 그런 거고.
아, 원래 이래요?
단차는 제가 이 차에도 크게 눈에 띄는 단차는 없습니다.
아,
어, 본넷이 왜 이렇게 무겁지?
진짜? 아, 이걸로 고정을 해야 되는 방식이구나.
그쵸, 아반떼는 이 가스리프트를 안 넣어줘요.
응.
아까 말했다시피 아반떼 그런 거 바라면 안 돼.
아,
가격이 진짜, 아, 이게 동나, 농담으로 하는 게 아니라 가격이 진짜 싸고 다른 걸 많이 넣어줬으니까 업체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런 부분은 어쩔 수 없이 못 넣어주는 거야, 가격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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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와, 이게 팬이 돌아가는 게 다 보이네.
아, 이런 부분도 만듦새가 아무래도 위에 것들보다는 떨어지긴 한데, 막 그러니까 가성비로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은 이렇게 좀 사기통이네요, 사기통.
응. 자기통이네. 어.
다른 라인업을 고려해서 설계한 것 같아요. 사이드미러는 아까 주행 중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디자인이 되게 잘 나왔어. 그죠? 이게 사이드미러가 은근히 차 디자인 망치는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
음, 그러게.
다 잘해놓고 여기서 막 갑자기 이상한 짓을 하는 디자인들이 있는데, 얘는 차랑 잘 어울리게 샤프하게 나오면서도 디자인 때문에 이제 시야를 포기하는 애들이 있는데 얘는 시야도 좋다는 거.
음.
그쵸, 심심하지 않게 여기도 있고, 얘가 되게 특이한 게 캐릭터 라인이 여기서 갈라져서 오다가 여기서 또 갈라져, 얘는.
여기 이렇게 어, 심심하지 않게 라인을 줬어. 음. 오.
이게 되게 좀 독특해요.
어.
근데 얘 전체적인 디자인이 다 지금 이런 식인 것 같아. 이런 디자인식인 게 여기서도 있네.
아, 그러네. 약간 이렇게 울긋불긋한 라인을 이렇게 줬네요.
약간
이게 디자이너들이 제일 기피하는 자동차 캐릭터 라인이래요.
왜요?
이게 오빠가 아까 말했던 이 삼각, 삼각형스러운 약간 옆 라인 있지?
이렇게 나뉘어오는 거? 아.
이게 되게 어렵대요. 그래서 좀 어, 드로잉을 안 하고.
드로잉을 안 하고?
그래서 일반 차 디자인한 거랑 방식이 조금 다르게 나왔어.
음. 음.
<laughs> 되게 귀엽게 따진다. 소리 들었어요?
<laughs> 몰라.
<laughs> 어, 다시 한번 해봐.
되게 발랄하게 열리네.
<laughs> 약간
빨리 밥 먹고 싶다는 의미죠.
<laughs> 나는 이게 무슨 스포일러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여기가 끝에가 살짝 올라와서 스포일러처럼 돼 있고, 그 예전처럼 그냥 일반 세단들 모양이 아니라 얘도 약간 쿠페형으로 내려오다가 뻔하게 트렁크가 딱 생기는 게 아니라 쿠페처럼 떨어지잖아. 옆에서 보면.
음.
아반떼에 와서도 이런 라인을 쓴다는 게 이런 데라든지 막 이런 데
이런 부분도 보시면은 되게 깔끔하게 이 라인에 맞춰서 잘 떨어져 있습니다.
그냥 얼핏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이게 준중형급 같지가 않아, 볼륨감이.
음, 맞아. 엉덩이가 빵빵해요.
앞에 현대 마크 커진 것처럼 여기도 아반떼가 예전에 이렇게 달았던 거에 비해서 지금 자신감 충만이죠. 트렁크 버튼이 여기 숨어있네. 깔끔하게 잘 처리했다.
오, 눌러봐요.
아!
아.
순간 깜놀했네. 전동인 줄 알고.
<laughs> 네, 트렁크 공간을 보겠습니다.
트렁크는 넓다.
우와, 되게 넓네?
진짜 넓다.
어.
그리고 여기 스피커가 있네.
와, 아니 무슨 여기 스피커를 달아놨어?
와, 현대가 공간은 잘 뽑아. 여기 밑에 더 있을 거야, 공간. 스페어 타이어가 안 들어가니까 이런데 뭐 몰래 숨겨놓을 수도 있고.
응. 음, 이거는 뭐지?
타이어 터졌을 때 리페어 키트.
이게 확실히 플랫폼이 바뀌니까 실내 공간 차이가 크네요.
저거 그리고 뒤에 시트가 아마 눕혀지나 봐요. 내가 눕혀볼까?
아, 그러네. 음, 이거 아니야?
어, 잠깐만. 어, 맞네.
음, 이거네.
아, 이게, 아, 이거 아이디어 좋다.
어.
예전에는 다 앞으로 가서 막 제끼고 다시 뒤로 와야 됐잖아.
어.
그냥 뒤에서 바로 제낄 수 있네.
오, 제껴진다, 제껴진다. 이쪽에도 이렇게 있어요. 이 반대편에는 짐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뒷좌석을 폴딩 시키고 골프백을 세로로 넣어도 되겠다. 나 머플러도 궁금했었는데 여기가 배기구가 아니고 어, 배기구가 이렇게 밑으로 나 있습니다.
밑으로 나 있어. 밑으로.
디자인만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휠도 십오 인치, 십육 인치, 십팔 인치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순정인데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안에 타보면 일단은 이 송풍구 라인이 제일 많이 눈에 띄고요. 지금 밝아서 잘 안 보이는데 ambient light가 숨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밤에 보면은 육십사 가지의 라이트 빛이 나오면서 어, 들어오네?
들어와요.
지금은 핑크색으로 이렇게 라인이 보이시죠?
아, 드라이브 모드도 연동되고 스포츠 모드를 놔서 지금 빨간색인가 보다.
오. 아, 그러네.
이렇게 돌리면 파란색으로 좀 바뀌었죠?
오, 파란색은 무슨 모드예요?
지, 지금 노멀, 에코, 초록색, 스포츠, 빨간색.
아, 오, 이게 모드에 따라 색깔이 바뀌는구나.
그쵸. 원하는 대로 할 수도 있고 모드에 따라 바뀌게 할 수도 있고. 이게 도대체 뭐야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뭐지?
음, 뭐지? 와서도 모르겠는데?
어. 아니 뭐 터치도 안 되고 무슨 기능을 어, 무슨 기능을 하는지 전혀 모르겠네.
뭐가 들어있는 느낌도 안 들어. 뭐 N이나 이런 데 와서야 바뀌는 부분인가?
음, 그럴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오, 오빠 예리한데. 유에스비, 어, 유에스비 단자가 이렇게 있고요.
유에스비 공간이 뭐 크진 않지만 이 정도면.
이 열에도 통풍이나 열선 있나 혹시?
열선 있습니다. 지금 운전석이 딱 제가 평소에 운전하는 정도의 세팅인데 저는 좀 뒤로 빼고 하는 스타일인데도 와,
우리가 닿는 거야, 안 닿는 거야?
안 닿는 거죠.
안 닿아요?
아. 오, 얘 루프 라인에 비해서 진짜 헤드룸 괜찮다.
그러니까.
무릎은 뭐 나눠도 됩니다 지금. 아까 말씀드린 열선 이 단계가 있고요. 뒤에 공조, 공조도 후열까지. 와, 이 열 공조도 들어와 이제 아반떼가.
어, 여기 썬루프도 있네.
여기 썬루프가 있고요. 음.
파노라마는 아닌데 뭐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
충분하지.
충분해.
저는 썬루프 있, 있, 있는 것만 해도 좋습니다. 여기는 스피커에다가 메모리 시트 일 번, 이 번 되고요. 차선 이탈 경보장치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이에스씨, 여긴 계기판 밝기.
음,
와, 이것도 있네.
왜요, 왜요, 왜요? 그게 뭐예요?
핸들 보조.
아, 진짜?
자율주행 되나 이따 한번 가면서 봐야겠어요.
그래, 그래.
크루즈도 이따가 한번 확인해보고요. 스마트 크루즈인 거 보니까 아마 앞차랑 이게 거리 조절 되는 것 같아요.
아, 되네.
음. 오,
어.
핸들을 잡아달래요? 살짝 잡아주고. 어느 정도인가? 음, 차선도 잘 읽고 차간 거리도 제가 설정한 만큼 지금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어요. 어, 감속도 부드럽게. 앞에 지금 경찰차가 있는데 감속도 부드럽게 하죠. 차선은 엄청 영민하진 않지만 어쨌든 잘 읽고 경찰차가 비켜주니까 바로 치고 나가는 모습. 아, adaptive cruise control 작동까지 잘 됩니다. 뭐 더 이상 해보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오빠는 이 핸들, 바뀐 핸들 디자인 어떤 것 같아요?
완전 대박.
왜 대박이야?
만족. 일단 그냥 평범하지 않고 이런데 세련돼 있고, 그러니까 원래 딱 요급에서는 그냥 핸들부터 아쉽잖아 사실 타자마자. 그래서 진짜 이런 버튼도 얘만의 버튼 딱 만들어주고, 아반떼가 그래도 잘 팔리니까 현대에서 꽤나 신경 써서 만들었다.
음.
와, 이게 진짜 아반떼가 맞나? 이게? <laughs> 이게 진짜? 그쵸, 요새는 카드 글로 놓으면 되죠.
음. 아, 나 이거 뭐 누르면은 열리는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닌가 보다.
그 아마 뭐 지피에스 센서라든지 그런 건 것 같고, 여기는 아마 스피커가 들어있나 보죠?
어.
가시방은 평범.
음.
기어 노브도 와. 유에스비 포트랑 오른쪽에는 이제 아마 충전 포트 십이 볼트도 있고요.
어, 이거 무선 충전 그거 아니에요? 핸드폰?
모르겠네. 한번 해볼까요?
음. 오, 맞다.
오, 무선 충전 맞네요.
오! 무선 충전도 된다.
음,
헤드업 디스플레이나 그런 건 없죠?
그건 없습니다. 플레이는 없고.
너무 나 많은 거 말했나?
아, 자꾸 아반떼라는 걸 까먹죠.
<laughs>
지금 실내가 너무 고급스러워서 그런가. 이게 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 이게 뭐야? 우와.
그 테슬라에 있던 기능이긴 한데 구디?
오, 약간 에이에스엠알을 이제 차 안에서도 즐겨라.
음, 키 한번 생김새 볼까요?
응? 나 키가 이거 지브이팔십 때도 느꼈는데 왜 이렇게 옥수수 같은 걸 좋아하지?
음. 요새 기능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버튼들이 많아져가지고 이게 디자인 해석하기가 어렵죠.
어.
이제 마-, 버튼이 많아질수록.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안이 말대로 약간 옥수수가 되긴 했는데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아요? 갑자기 아반떼들이 번식을 했네.
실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구독, <laughs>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어, 기분이 안 됐구만. 유튜버 아니에요?
<laughs> 아, 또 쑥스럽지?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지안이랑 재밌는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